안녕하세요, 반팔매입니다. 오늘은 주방 비누, 빨래 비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과탄산 소다 이거 어, 육 킬로그램 쓸 겁니다. 그리고 폐식용유 어, 삼 리터. 그리고 요거는 어성초 삶은 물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모낭가위 가루가 유통기한이 지나서 요거 넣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게 어성초 삶은 물인데 저 양에 사백을 넣으면 될 거예요. 사백 넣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비누를 오 킬로그램 사갖고 여러 번 만들고 이제 이게 마지막 만드는 건데, 이제 놀 거려면은 이렇게 물이 필요해요. 실내에서 하면 안 돼요. 실내에서 하면은 이렇게 타는, 이게 말하자면 양잿물이에요. 양잿물이라서 실내에서 하면은 안 되고 마스크 쓰고 하시고요. 지금 냄새가 많이 나요. 그 비누, 생비누 냄새. 이렇게 많이 묵었는데 그 냄새가 나요. 뭐라고 하나, 세탁비누 냄새. 여기다 이렇게 걸름망해서 부세요. 아무리 걸렀어도 저도 걸러놓는다고 걸러놨는데도 이렇게 찌꺼기가 있네요. 이건 저을 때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저으면 되거든요. 양쪽 방향으로 넣었으면은 이게 부드럽게 안 되고 저거 돼요. 예, 갈수록 이게 빡빡해져요. 이제 자꾸 저으면은 더 빡빡해지니까 가만히 있어봐요. 이것 좀 넣읍시다. 풀어서 넣어야지 그냥 넣으면은 이게 잘 안 풀리더라고요. 덩어리가 지더라고요. 그래서 저어볼게요. 거의 다 됐어요. 이거 섞기만 섞으면 되는데, 이거는 주방 세제, 주방에서 쓸 수 있는 어? 이렇게 이렇게 심지를 넣으면은 나중에 요걸 비누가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하노, 걸어놓고 쓸 수 있거든요. 장갑 위에까지 따뜻해요.
날씨가 추니까 빨리 굳네요. 그래서 비누가 안 갈라지고 촉촉하게 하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따뜻한 데다 나눠야지 차가운 데 나누면 안 되거든요. 아이스박스 이런 거 뭐 그런 거에다 넣어놔도 돼요. 이렇게 이거 신발장 있는 데가 따뜻해요, 저희 집에는. 그래서 신발장 있는 데다 나눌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칼로 나면 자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라 놓고 나중에 빼서 쓰게, 바로바로 빼서 쓰기 좋게 공기 안 들어가게. 지금 비누가 뜨끈뜨끈 하거든요. 네, 이렇게 비누가 이제 살짝 굳었거든요. 작은 것은 이렇게 이렇게 굳었어요. 이렇게 굳어가지고 이제 요거를 지금 쓰면은 이게 거품이 안 나와요. 이거 좀 숙성을 해야 합니다. 숙성을 하는데 그냥 놔놓으면은 이게 부스러지니까 뭐라 갖고 갈라지고 쪼개지고 하니까 봉지에 넣든지 랩에 싸든지 해가지고, 어, 저는 이거 한 석 달씩 그래 숙성을 시키거든요. 바로 안 이렇게 이렇게 랩에 싸가지고 놔둬도 돼요. 이렇게 놔놨다가 요거는 뭐 진짜 주방에서 쓰면은 거품이 많이 나요. 이렇게. 근데 지금 쓰면은 이게 기름이 있기 때문에 찐덕찐덕하니까 좀 숙성해가지고 놔놓고 쓰면 비누가 양잿물 냄새가 심하게 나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요렇게 식용유 삼 리터, 어, 가성소다 일, 일 킬로그램 아, 하고 여기에 저는 어성초물 삶은 거 하고 모난가위 가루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모난가위는 먹다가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먹기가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요게 이제 빨래 할 때, 손빨래 할 때 쓸 수도 있고 주방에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요건 요대로 놔놓고 수생들 이렇게 해가지고 써도 되고요. 지금 덜 말라갖고 아직 안 빠지네요. 어, 이렇게 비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